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찰스 디킨스의 소설 올리버 트위스트는 올리버라는 고아 소년이 겪는 어려움을 기록합니다. 우연히 소매치기 소굴에 들어가 갖은 고생을 합니다. 고아라는 어려운 환경에서 돌봄을 받지 못하고 온갖 차별과 괴로움에 시달림을 당합니다. 그럼에도 순수함을 가지고 자기를 지켜내는 모습이 그려지죠. 소설 속에서 가장 빛나는 문장을 꼽는다면 저는 이 문장을 고르고 싶습니다. 그 아이를 소매치기로 훈련시키는 게 쉽지 않다는 걸 단번에 알았지. 똑같은 상황에서 다른 아이들과 전혀 달랐다고. 그 아이를 심하게 몰아세울 약점이 없었어. 그 아이는 손을 더럽힌 적이 없으니 겁을 줄 만한 약점이 없었다고. 처음부터 그런 게 없으면 다 소용없거든. 소매치기를 키워 자신의 배를 불리는 노인의 이야기입니다. 소매치기로 키우기 위해서는 약점이 필요합니다. 물건을 훔쳐봤다거나 다른 사람을 때려봤다거나 그렇게 손을 더럽힌 적이 있으면 그것이 약점이 되어서 겁을 주면서 소매치기로 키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올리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의 순수함은 소매치기와 함께 있더라도 빛이 났습니다. 예전에 저도 어떤 순수함으로 인해 고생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중3 때 안양에서 문막으로 이사를 하면서 제게 잘 대해준다는 아이가 새치기를 세워주는 겁니다. 저는 호의라는 생각보다 줄을 서서 제 자리를 기다리는 것을 택했죠. 그런데 그 친구가 그곳의 짱이었습니다. 그때부터 괴롭힘과 따돌림이 되돌아왔습니다. 어린 시절 아픈 기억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더 나쁜 길로 빠지지 않았지만 너무나 아픈 기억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는 거침없는 행보를 보이십니다. 그분의 가르침은 유대 사람들의 반발을 샀습니다. 자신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영원한 떡이라는 말씀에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급기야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실행되지 못하는 것은 그 말씀이 잘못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완성하시기 위해 오셨다는 주님의 말씀이 사실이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가르치는 것을 확인한 한 사람이 말합니다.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사람들 사이에 소문은 퍼졌습니다. 예수라는 자를 잡아다 죽여야 한다고. 왜냐하면 하나님을 모독하고 율법을 훼손하는 자로서 위험한 인물로 지도자들이 판단한 겁니다. 그런데 막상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을 때 혼란이 생깁니다. 아니, 진정 잡아들일 만한 인물이 맞는가? 그들 사이에도 혼돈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누구도 반박하지 못합니다. 이로 인하여 더 완악해지기도 했으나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율법적인 확신이 흔들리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니고데모의 경우가 그렇죠. 지도층의 우왕좌왕하는 모습에 백성들이 보인 반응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26절 보시니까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인 줄 알았는가? 그들이 의아스러워하는 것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혈안이 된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복음을 밝히 드러내시며 전하는데도 손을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예수님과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모습이 너무나 대조됩니다. 그들의 눈에는 혹시 당국자들이 자신들의 생각을 바꾸고 이 사람을 그리스도인으로 여기는 것은 아닌지 생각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율법을 어기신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공격할 만한 어떤 약점도 없으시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공격은 헛된 것입니다. 잡고자 하지만 손을 대는 자가 없는 것은 예수님이 잡힐 만한 어떤 근거도 없기 때문이고 아직 때가 아니기 때문이죠. 오히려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들 뿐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지도자들을 지켜보던 그들이, 아니 평소와 다른 지도자들의 행보에 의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그들이 생각하는 예수를 말하죠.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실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그들은 자신들이 아는 차원에서 그리스도를 평가합니다. 예수님은 자신들이 아는 대로 나사렛 출신입니다. 그의 부모를 알고 어릴 때부터 보았다는 것이죠.
하지만 메시아는 특별한 방식으로 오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메시아에 대한 기록은 그 근본은 태초에 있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고 하신 말씀에 근거한 믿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너무나 평범한 자기네와 똑같은 사람으로 왔다는 사실이 예수를 판단하는 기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모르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출생하신 신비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메시아의 근거로서 충분히 충족되는 내용이죠. 그것은 사실상 잘못된 믿음이 아니라 예수를 육체적인 관점으로만 보았기 때문이에요. 이에 대하여 예수님은 분명히 밝히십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자, 예수님의 말씀이요, 육체적인 차원으로 이해될 수 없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니까 오히려 예수님을 잡고자 합니다. 그들의 이해는 매우 현세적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일을 끌고 가시는 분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사도 요한은 기록하기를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고 합니다. 우리를 위해 오신 그리스도는 인간적인 약점이 전혀 없으십니다. 그렇기에 어떠한 위협도 소용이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를 그리스도께서 묵묵히 걸어가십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고 말씀하시는 그때를 위해서 사람들의 무지를 깨우시고 그들의 죄악을 들추십니다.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시는 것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내용을 알려주시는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허락하시는 복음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깨달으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더욱 미궁으로 빠지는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오히려 우리의 노력을 내려놓고 조용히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깨닫게 하시는 말씀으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쫓습니다. 우리의 얄팍한 경험과 지식으로 가는 것이 아니죠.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은 사람의 경험과 지식을 완전히 넘어서는 겁니다. 그분은 우리의 지식으로 말할 수 없습니다. 그분을 알 수 있는 것은 똑똑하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배우지 못하고 무식하다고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께서 고요한 중에 복음의 은혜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가운데 받아들이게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복음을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사모하고 우리 자신의 지혜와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조용히 엎드려 우리의 죄와 무지와 어리석음을 아뢰면서 오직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나의 어두운 영혼을 여시고 나로 주의 은혜를 깨닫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하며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된 말씀, 그 말씀 앞에 저희들이 엎드리길 원합니다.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으로 알아가는 주님이 아니라 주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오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